한번 설명을 시작해 볼게요. 이번 여름방학의 저희 목표는요. 문법을 완벽하게 끝내고 그 다음에 최대한의 어휘를 외운답니다. 핸드폰 집어넣으시고 일단 첫 번째 문법사항은 그런 건 아닐 거예요. 우리가 문법 문제를 맞닥뜨리게 되잖아. 근데 그게 문법이라기보단 사실은 문법을 사용한 그냥 문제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문법은 뭐가 돼야 되냐? 내가 문법을 배웠을 때 이 영어 문장이 어떻게 나열되는지를 스스로 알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대부분의 문법은 뭐냐면 그냥 ing인지 pp인지 고르시오. 그죠? 아니면 뒤에 관계대명사인지 관계부사인지 고르시오. 이런 거야. 이거는 사실상은 너의 지식을 확인하는 문제일 뿐이지 그거 자체가 문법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문법은 정확하게 어원이 뭐냐? <laughs> writing입니다. Grammar의 뜻이 writing이야. 그럼 writing은 어떻게 쓰는 거냐? 너희들이 가나다라 마바사 자차카타파를 다 알고, 그죠? 모음 자음을 다 알아서 문장을 그냥 만들 수 있는 건 아니야. 그죠? 우리는 영어 문장이 아니라 한글 문장을 정말 정말 잘 만들어요. 왜 잘 만드냐? 문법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렇게 말하면 또 이런 생각할 수 있어. 나는 국어 문법 잘 모르는데? 근데 그건 국어 문법을 잘 모른다고 생각하지만 그건 너희들이 시험 문제에 나오는 문법을 잘 모르는 거고, 나 지금 말하잖아. 멈춤 없이, 버벅거림 없이. 근데 이걸 영어로 말한다고 쳐봐. 멈춤 많이 있을 거고요. 버벅거림 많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영어 단어를 어떻게 나열해야 될지를 입으로 별로 해본 적이 없거든. 물론 옛날에 많이 해봤는데 지금은 진짜 10년째 영어를 말 안 하니까. 근데 어찌됐건 그래서 문법은 뭐가 돼야 되냐? 내가 문법을 배웠을 때 저기 있는 저 문장이 틀렸고 맞았음을 확실하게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왜 이 문장이 이렇게 길어졌는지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이해를 하셔야 뭐 자신 있게 이게 틀렸다 맞았다라고 할 수 있죠. 제가 보통 막 모의고사 같은 거 할 때 이런 말 하잖아. 이거는 그냥 뒤에 있는 한글 해석이 틀렸다고. 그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난 정확하게 알고 있거든. 근데 그걸 해설하시는 분들은 왜 그렇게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가끔 약간 좀 부족하신 분들이 계셔. 자, 그러면 한번 요 앞에 문장을 볼게요. 여러분, 이 문장은 몇 형식이에요? 되게 고리타분한 질문이지. 이 문장은 몇 형식이에요?
아무 생각이 없어. 신기하고 놀랍게. 안녕. 일단 5대를 맞고 시작하자. 자, 여기요. 자, 이 문장을 삼형식이라고 알아볼 수 있는 것과 이 문장이 어떻게 구성되는지를 아는 건 사실은 좀 약간 별개의 문제일 수 있어요. 이 문장 있죠. 되게 길잖아요. 딱 맞닥뜨렸을 때 이 정도의 수능 문장이거든요. 올해? 그러니까 작년이죠. 작년에 본 시험 수능 문장인데 딱 맞닥뜨렸을 때 되게 길어. 이거 한 문장인데 어디부터 해석해야 되지? 라고 할 때 제가 지금 흔들어 놓은 이 녀석들은 다 그냥 꾸미는 말입니다. 이걸 빼고 나면 이거 남아요. 자, 이 문장을 해석 못하진 않죠. 단어를 모르면 또 해석이 안 돼 또. 그지? A company devise plan. 한 회사가 고안합니다. 계획을. 한 회사가 계획을 고안해내요. 라는 문장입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뭐가 붙냐면 영어의 원칙에 따라서 계속 앞에 붙는 거야. 예를 들면 동사 앞에 조동사 may가 붙어서 이 동사는 뭐다? 사실이 아니라 생각이야 를 나타내 주는 거예요. 고안한다가 아니라 고안할지도 몰라요. 아니면 어쩔 수 없고요. 이런 의미를 포함하게 되는 거고 이 플랜이라는 명사 앞에 꾸미는 말이 이렇게 붙어서 네, 최종적으로 플랜을 좀 더 자세한 명사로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리고 플랜을 또 뒤에서 꾸며서 관계대명사절이 붙고 명사가 있어서 그 명사 뒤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나 to부정사나 ing나 of ing 이런 것들이 붙어. 여기선 to부정사가 붙었지. 그리고 이렇게 끝날 수도 있는데 이 끝나지 않고 다시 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붙는다거나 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붙는다거나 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붙는다거나. 이 새끼 미친 건가? And? 야, and가 붙으면 또 되게 많이 곤란해져. 왜 곤란해지니? and는 문장과 문장을 병렬할 수도 있고, 그지? 구와 구를 병렬할 수도 있고 절과 절을 병렬할 수도 있기 때문에 and가 나오는 순간 이만큼이 똑같이 나올 수도 있어. 물론 여기선 그렇게 나오진 않았고요. 그렇게 나오진 않았고 그냥 and 다음에 여기 앞에 거랑 또 병렬이 나왔습니다. 근데 어쨌든 no more than once a month. 다시 또 전치사 플러스 명사, 다시 또 전치사 플러스 명사. 그리고 연결어로 for example이 앞에 있었어요. 자, 우리가 보고 싶은 건 뭐냐? 앞으로 여러분들이 주어져 있는 걸 읽는 게 아니라 이 정도 문장을 내가 아예 만들 수 있는, 그러니까 왜 이렇게 문장이 확장이 되어지는지 네, 그걸 배우시는 거예요. 방학 때. 하나만 더 해볼까요? 수능 문장입니다. 이것도. 네?
돈 벌어왔는데
어, 그래. <laughs> 왜, 왜, 왜? 아, 집에 있던 거야.
뭔 소리야? <laughs> 자, 봐봐. 여기도 있잖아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문장이 있어요. 그죠? 형식으로 따지면 삼형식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다 날리면, 아이고, 나중에 날라가네. 후. 이렇게 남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 얘가 목적어야. 근데 그 앞에 이제 뭐가 있는 거예요? 명사 뒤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 또 전치사 플러스 명사, 그 다음 명사 뒤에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 그죠? 동명사가 목적어를 받았는데 그 상태에서 다시 전치사 플러스 명사, 그리고 또 전치사 플러스 명사, 또 전치사 플러스 명사, and 명사. With which. 이게 뭐니? 관계대명사잖아. 그지? 관계대명사가 나오면 뒤에는 무슨 문장이 옵니까? 명사 들어갈 자리가 없는 문장, 학교에서 말하는 완전한 문장이 와요. 그래서 여기에서 주어, 그 다음에 동사, 그리고 부사, 형용사를 꾸미는 부사. 이렇게 부사 두 개가. 자, 이 문장 별로 어려운 문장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수능 문장에서 그냥 흔하게 나오는 문장이야. 근데 이걸 우리나라 한국말에 그냥 매칭시켜서 볼 건지 아니면 방금처럼 하나하나씩 확장해 나가면서 여러분이 정보를 추가할 건지. 너 이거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순서 개복잡한 거 아시죠? 안 돼요. 승부가 안 나 이거. 반드시 뭐 하셔야 되냐면 정말 말 그대로 쓰여 있는 대로 읽으셔서 정보를 획득해 나가셔야 됩니다. 그 연습을 우리가 매번 문장으로 하잖아. 근데 대신에 문장으로 하지만 제가 상세한 내용을 설명해 드린 적은 없어요. 그냥 여러분의 주어진 시험 범위 안에서 제가 설명드린 것뿐이고. 근데 그걸 이제 여러분 스스로 할 수 있는 힘을 기르시는 수업이 이걸 거예요. 그러니까 문법을 완벽하게 끝낼 겁니다. 여름방학 동안 문법이 완벽하게 끝날 거야. 정말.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내용으로 완벽하게 끝날 거예요. 근데 두 번째, 문법이 완벽해봤자 뭐해? 뭐가 문제가 되면? 단어가 문제가 되면 안 읽혀. 문법을 완벽하게 알아도. 자, 이거 보자 얘들아. 단어는 왜 중요할까? 해석해봐. 해석되니? 해석 안 되죠? 해석이 잘 안 돼. 자, 그럼 문법적으로 알려줄게. 문법적으로. 주어고요. 동사고요. 이거 보어예요. 완벽하죠, 문법. 주어, 동사, 보어, 이 형식. 해석은 또 여전히 안 돼. 요거는요. 해석이 돼요, 안 돼요? 안 돼? 문법적으로 완벽하게 알려줄게. 주어, 동사, 보어. 완벽하죠? 안 완벽해. 왜? 아니, 처음 보는 단어야. 뭔 소린지 모르겠어.
자, 이거 해석되니? An apple is delicious. 해석이 너무 잘 되죠. 이게 해석이 안 된다? 그럼 나가. 여기 있을 자격이 없어. 자, 이거요. This book is fun. 해석돼요? 너무 잘 되죠. 같은 거야. 그냥 같은 거라고. 너무너무 쉬운 문장도 단어를 모르면 해석이 안 돼요. 반대로 너무너무 어려운 문장도 단어를 다 알고 있잖아요. 그럼 대충 무슨 뜻인지 알아. 그래서 내용만 확인하는 수능에선 문법을 잘 몰라도 적당하게 내용만 알아서 풀 수 있는 문제가 너무너무 많이 나옵니다. 문법 한 문제밖에 안 나오니까. 그지? 근데 실제 우리가 내신에서는 정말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뭐야? 다들 경험하고 계시잖아. 단어잖아, 단어. 단어가 제일 문제 아니야, 사실? 왜? 너무 단어 외우는 게 힘들어. 그치? 그래서 첫 번째, 일단 문법을 제가 완벽하게 끝내드리고, 두 번째, 단어를 완벽하게 암기하는 방법을 제시를 해드리는 거야. 숭실고 애들은 우리 나랑 같이 했잖아요. 그 방법 그대로. 넌 안 했잖아. 했어, 단어? 나랑? 단어 넘어서 나오지 않았니, 너? 아닌가?